기역은 맞나? 자, 2n등분 했는데 2n등분 했는 거를 몇 개? n개만 앞에 다 뭐야? 0과 1 사이가 이 반 딱 될 거 아니냐? 반도 하면 당연히 2분의 1. 아니, 나는 원하는 건 SK를 표현해가지고 시그마 계산해가 얘가 이거다 라고 하는 걸 싫어한다고. 왜냐하면 여기가 2n등분에서 요거를 합하는데 순서대로 앞에 n개를 합하면 이게 12개를 합했는데 12개가 아니고 몇 개? 6개를 합했다고. 6개 합하니까 결국은 0과 1을 2n등분 한 게 아니고 0과 2분의 1을 n등분해서 n개 합한 거와 같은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맞아요. 너무 많이 오버했지만 시그마 계산에도 관계는 없지만 이렇게. 니은은 난 니은을 원한 건 디귿 먼저 하고 니은을 원해. 디귿을 먼저. 디귿을 잘 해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몇 등분 했는데 2n등분 했는데 뭘 구하래? 짝수 번째 놈을 다 합하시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4등분 할까? 얘는 뭐를 더하래? 이거 더하래요. 이거를 합하란 얘기야. 그럼 해석을 여기는 짝수 번째니까 4등분 하면 8등분이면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 뭔가 허무하게 홀수 번째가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자는 거야. 시그마 SEK를 곱하기 2를 하면 2분의 1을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확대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밑변의 길이를 여기에 2n분의 1로 하지 말고 2n분의 2로 해가지고 늘리란 거지. 그럼 이걸 늘리면 결국 뭐야? 이거의 합이 정적분이잖아. 그래서 얘는 극한은 2분의 1 integral 0에서 1까지 x제곱 여기까지 얘가 마찬가지로 니은도 보면 여기에 있는 홀수 번째 거를 합하는 거야. 근데 홀수 번째도 요놈이야. 그걸 어떻게 해? 곱하기 2에서 두 배를 늘려. 극한 취하면 똑같은 거야. 지금 나는 얘기하고 싶은 건 딴 게 아니고 여기 뒤에 풀이는 뭔지 나도 잘 모르겠고 얘를 2를 하면 여기 홀수 번째 합이라고 하는 요놈이 더해지는 게 아니라 두 배를 하니까 밑변을 두 배 늘리면 결과적으로 뭐야? 이게 아까 번에 얘기한 뭐다? 정적분 했을 때 나는 좌종점합, 우종점합, 가운데 거 리만합의 극한과 같더라. 그래서 이것도 역시 뭐다? 2분의 1, 0에서 1까지 x제곱 dx이니까 니은 디귿은 디귿 먼저 하고 니은을 한 거지. 자, 됐나? 그러니까 구간을 몇 등분해서 앞에 거를 높이로 갖는 좌종점 합을 하든 우종점 합을 하든 중점을 하든 가운데 거를 어정쩡한 걸 높이로 합하든 극한을 취하면 같더라. 내가 봤을 때는 이 평가원에서는 얘를 노리고 문제를 낸 것 같아. 시그마 계산하라는 문제로 낸 건 아니고. 됐나?